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오늘도 부어주시고 깨워주시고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세상에 소망을 주셨듯이 저희도 오늘 세상에서 희망의 빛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가게 하옵소서. 만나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축복하며 헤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사람들을 대하게 하옵소서. 동료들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게 하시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긍휼로 사람들을 대하게 하옵소서. 가족들을 자비의 마음으로 포용하게 하시고 두 팔 벌려 안아주는 귀한 은총이 나눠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시간이 저희를 넘어 이웃들에게 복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웃들에게 임재하사 이웃들의 가정과 일터에 사랑으로 오늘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사는 집의 이웃, 일하는 일터의 이웃, 다니는 학교의 이웃, 자주 다니는 시장과 만나는 사람 등 오늘도 저희가 가는 모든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의 은총이 이웃들에게 가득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계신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사랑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성령이여, 이 시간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손길이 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새롭게 출발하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능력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온전케 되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병간호하고 기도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힘 주시고 위로 주시고 소망 주셔서 사랑하는 식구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손길로 서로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해주셔서 우리 가족들이 비록 병상에 있는 가족들을 보면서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게 하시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하며 가족들을 더욱더 따뜻하게 생각하는 복된 시간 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 안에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자녀들의 신앙이 오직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사 이 땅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건강 지켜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늘 활기차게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장래에도 환한 빛을 비춰주셔서 주님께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학업에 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공부할 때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이 학업의 시간이 준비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지혜가 모자르지 아니하도록 순간순간 부어주셔서 공부할 때에 또 시험 치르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섬세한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여러 가지 계획하고 추진하고 그 결과를 기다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순적하게 잘 진행되게 하시고 결과가 하나님 앞에 영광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일터에 성령이 오늘도 운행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게 하시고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확장되게 하시고 흥왕케 하시고 손님들이 찾아오고 또 여러 가지 사업적인 만남을 가질 때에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와 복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 사람에 주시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천국으로 같이 이 만남이 이어질 수 있도록 모든 상황들을 그리고 신앙을 붙잡아 주시어서 성도들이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귀한 복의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어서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은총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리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한 주간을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주관하시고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쓰임받는 매일 삶이 되게 해 주시어서 성도들의 영혼 속에 가정 속에 오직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총의 손길이 오늘도 한 주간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3장 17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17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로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뷔페는 인류가 발명한 가장 획기적인 먹는 방법입니다. 채식주의자든지 무엇이든 없어서 못 먹는 사람이든지 뷔페 식당에 가면 아무도 투정을 하지 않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뷔페 식당을 가게 되었는데 아이들이 떡볶이, 김밥, 튀김 이런 음식 종류를 잘 먹는 겁니다. 당연히 저희 부부는 왜 여기에 와서 그런 것을 먹느냐라고 말했지만 아이들에게는 그것이 가장 입맛에 맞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이처럼 뷔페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먹고 싶은 것을 골라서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랑이 뷔페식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있는 특성 중에서 나에게 맞는 부분 또는 장점만 골라서 담고 내가 싫어하는 성격이나 단점은 모두 버리면 누구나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관계로 형성이 될 수 있겠다 생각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부모는 자녀의 좋은 성적, 말을 잘 듣는 마음, 그리고 착한 성격을 접시에 담습니다. 그러나 자녀의 무질서한 생활, 어른을 생각하지 않는 태도, 자기 일에 성실하지 않는 그러한 성격이나 또는 생활 방식, 이런 것들은 과감히 사양합니다.
반대로 자녀는 부모의 풍성한 용돈과 강요하지 않는 말, 접시에 가득 담습니다. 하지 말라, 뭐뭐 하라 라는 이 잔소리는 철저히 외면합니다. 이렇게 사랑이 뷔페식이라면 모두가 갈등 없이 평화롭게 사랑하면서 잘 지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당연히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의 본질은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수용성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6절 7절에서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믿으며 바라며 견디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글 성경에는 정확히 번역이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원래 성경에는 모든이라는 이 말이 네 번 반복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딘다. 이게 사랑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정의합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모든 것을 참는 일, 이것이 사랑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참다, 이 원래의 뜻이 덮어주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붕, 그러니까 바람이나 또는 비를 막아주는 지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사랑의 지붕으로 상대방의 부족함을 덮어주는 것, 이것이 진짜 사랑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병원 심방을 갔는데 마침 교통사고가 나서 한 여성 환자가 응급차에 실려서 내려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한쪽 그 여성의 다리가 심하게 망가져 있었습니다. 정말 보기 흉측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때 응급실 의사가 나와서 자기 가운을, 그 의사 가운을 벗더니 망가진 다리에다가 이렇게 덮어주는 겁니다. 아, 정말 감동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아프다고 인격이 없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본인도 굉장히 괴로웠을 텐데 이런 흉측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근데 의사가 누군지도 모르지만 그 환우가 왔을 때 이 가운을 쫙 덮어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저게 의사가 환우를 대하는 사랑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오늘 본문 21절에서 가죽 옷을 만들어서 그들의 몸을 가려주신 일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수치심에서 어쩔 줄을 몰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따뜻하게 옷을 만들어서 입혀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21절에서 세 가지의 행동을 하셨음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먼저 동물을 잡으셨습니다. 인류 최초로 죄 없는 짐승의 희생으로 인간의 죄를 가려주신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하나님은 동물의 피로 인간의 죄를 대신하는 방법을 취하시면서 나에게 동물을 드리면 내가 너희의 죄를 용서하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옷을 직접 만들어 주셨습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거대한 솜씨를 가진 분이 작디작은 인간의 옷을 만드신 재단사가 되어주신 겁니다. 무한한 분이 인간의 유한한 몸을 가리기 위해서 직접 옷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섬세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직접 입혀주셨습니다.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가죽 옷을 만드셔서는 툭 던져주고 이거 입어라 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의하면 친히 입혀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정성과 사랑으로 그를 보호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죄를 지었지만 인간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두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감싸 주십니다. 엄마가 아이에게 옷을 정성껏 입혀주시듯 아빠가 아이가 밖에 나가려고 하는데 지퍼를 안 잠근 겁니다. 그래서 아빠가 아이의 지퍼를 올려주면서 잘 다녀와라, 사랑한다 라고 말하는 이 따뜻한 사랑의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직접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정말 깊은 관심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핵심은 아담과 하와가 죄 지은 후 어떤 일도 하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 지은 다음에 계속 수치심과 자책감만 가지고 있었는데 오직 하나님이 동물을 잡으셨고 옷을 만들어 주셨고 직접 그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개념입니다. 우리를 가려주시고 덮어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입니다. 우리는 숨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셨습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은 동물을 잡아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무화과 나무 잎으로 그냥 약함과 수치심을 일시적으로 가리려고만 했지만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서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온전하게 덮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사랑의 옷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는 사랑의 옷이 필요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나 자신도 사랑의 옷이 필요하지만 나 자신이 필요한 만큼 또 다른 사람도 그 사랑의 옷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감싸 주셨듯이 누군가 하나님의 사랑의 옷이 필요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기에 우리는 그 사랑의 옷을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덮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의 부족함이 보이면 하나님께서 그를 덮어주시기를 기도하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그들을 따뜻하게 덮어주어야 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다. 곧 모든 것을 덮어준다. 이 사실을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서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죄를 덮습니까? 죄를 드러내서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게 만들어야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죄를 덮는다라는 말이 죄를 무시한다, 죄를 못 본 척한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게 죄인지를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덮어주어서 잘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기회를 준다라는 뜻입니다. 마치 상처가 났을 때 거기에 약을 바르고 우리가 반창고를 바르든지 붕대를 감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내가 죄악이 있었을 때 또는 상대방이 죄악이 있었을 때 그 죄를 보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연고로 바르고 덮어주는 것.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안에서 그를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바로 덮어주는 것, 그를 이해하는 것, 그를 참아주는 것, 그리고 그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결시켜주는 것. 이것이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다시 사랑의 마음을 세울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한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만나는 사람들 넉넉하게 덮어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의 손길로 저와 우리 주변 사람들을 아름답게 세워주시어서 오늘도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며 다시 일어나며 회복될 수 있는 귀한 은총의 시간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